게 어떤 우편물인지 알려주시면 매우 기쁠 것 같아요. 꼬리가 더 격렬하게 움직이고 있어. 으, 이거 가야 해 말아야 해.
꼬리가 계속 교차하고 있어. 동쪽을 가리키는 건가? 아니면 서쪽? 설마 협상 교착이란 의미인가?
너무 억지잖아. 꼬리로 어떻게 그런 걸 전하냐고.
음, 수상하군. 너무 수상해. 배달부, 왜 이렇게 물건에 관심이 많지?
와하하, 그, 그건 고객을 향한 책임감이랄까? 진짜 안 보셔도 되겠어요?
형님, 해치우죠.
여기서 해치우면 아무도 모를 거예요.
어, 그럼 시간 내서 평가에 별 다섯 개 부탁드려도 될까요?
헤, 시간 내서 널 묻어주마.
으아, 칼까지 꺼냈어! 고민할 때가 아니야! 당장 키라라를 구하러 가자!
형님, 지원군이 있어요.
뭐가 무서워? 그냥 덤벼!
아, 잠깐, 저, 저건 대풍기관 사인호잖아.
사, 사인호!